주문하신 피자 세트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후입니다. 오늘은 해피키친 믹스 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것으로 피자 2판, 포테토, 포도주스가 만들 수 있습니다.
나도
오! 이 부분은 나중에 필요하니까 예쁘게 잘라주세요. 안에 있는 것은 틀, 음료수 컵, 스푼, 토마토 소스 가루, 피자 빵 가루, 포테토 가루, 치즈 가루, 소시지 가루, 음료수 가루, 토핑입니다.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포테토부터 만들 거예요. 별 모양 틀에 포테토 가루를 넣고 세모컵으로 물을 두 번 넣고 잘 섞어줍니다. 다 뭉치면 얼굴 틀에 옮기고 잘 눌러주세요. 이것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20초 돌려주세요. 다음은 피자판을 만들 거예요. 별 모양 틀에 피자빵 가루를 넣고 세모컵으로 물을 4번 부읍니다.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반죽을 두 개로 나눠서 이 그림에 올려 눌러줍니다. 이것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40초 돌려줍니다. 다음은 치즈를 만들 거예요. 음표 모양 틀에 치즈 가루를 넣고 세모컵으로 물을 한 번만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다음은 토마토 소스를 만들 거예요. 음표 모양 틀에 토마토 소스 가루를 넣고 세모컵으로 물을 두 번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제 소세지를 만들 거예요. 이 봉투는 나중에 써야 하니까 마구 뜯지 마세요.
별 모양 틀에 소시지 가루를 넣고 세모컵으로 물을 두 번 넣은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 봉투에 소시지 반죽을 다 넣어줍니다. 봉투를 두 번 접어서 모서리 부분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제 즐거운 토핑 타임! 피자빵에 토마토 소스를 발라줍니다. 치즈를 조그맣게 뜯어서 피자 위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소시지를 짜줍니다. 이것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40초 돌려줍니다. 그리고 토핑 가루를 뿌리면 완성입니다. 피자 완성! 아까 만든 포테토를 꺼내서 4개로 갈라줍니다. 포테토도 완성! 마지막으로 음료수를 만들 거예요. 컵에 물을 넣고 주스 가루를 넣은 다음 잘 섞어주세요. 주문하신 피자 세트 나왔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얼굴. 감자는 진짜 감자보다 더 맛있고 달콤한 것 같아요. 피자는 빵이 맛있고 소세지가 진짜 소세지 맛이 나요. 진짜 피자랑 비교해보면 거의 비슷한 맛이 나요. 음료수가 포도 맛이고 진짜 탄산이 있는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해피키친 믹스 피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피자 토핑을 올릴 때가 가장 재밌었고 감자가 가장 맛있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또 만나요.